네, 안녕하십니까, 울트라비니군입니다. 오늘은요, 에스오씨에 따른 차량의 파워, 파워의 변화의 얘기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지금은요, 에스오씨가 십구 퍼센트예요. 십구 퍼센트. 네, 십구 퍼센트에서의 제로백과 거의 백 퍼센트로 쌓여 있을 때의 제로백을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하는데요. 이때는 제로백이 얼마나 나오는지 확인해 볼게요. 지금 시작해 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자, 사 점 팔칠이 나옵니다. 와, 거의, 거의 오 초인데요, 오 초? <laughs> 한 번 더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 킬로미터가 됐고요. 하나, 둘, 셋. 똑같아요. 아까는 사 초 팔칠이 나왔지만 지금은 그래도 사 점 팔. 지금 에스오씨가 십구 퍼센트에서 사 점 팔, 사 점 팔칠이 나왔습니다. 그럼 이제 조금 있다가 제가 에스오씨를 한 백 퍼센트 가까이 채우고요. 꽤 가득 채울 거거든요. 그 정도로 채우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실험을 왜 하냐면요, 예전에 제가 아이포 이드라이브 사십 리뷰할 때 구독자님들께서 저한테 물어보셨던 내용이에요. 전기차가 과연 SOC, 그러니까 배터리의 충전 상태에 따라 파워가 적게 나오고 나쁘게 나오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파워가 좀 떨어진다라고 하더라. 진짜로 그러냐? 그래서 그때 당시에 윤 대표님이랑 저랑 실제로 그렇기는 한데 비엠더블유 아이포나 테슬라나 모든 전기 차량들은 다 똑같다, 비슷한데, 그런데 이걸 갖다가 그때 당시에는 제가 기계가 있지도 않았고 제대로 된 어떤 계측기구라든지 상황이 안 됐었는데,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확실하게 테스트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이제 십팔 퍼센트까지 떨어졌는데요. 나중에 에스오씨를 꽉 채우고 난 다음에 다시 제로백을 재보면 이거보다 빨라지는지 정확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충전 이 옆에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. 이게 충전을 지금 하고 있고요. 죽이네. 확실히 타이어 빨이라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충전 속도는 얼마나 나올런지. 오, 여기는 충전 속도가 좀 잘 나오는 것 같은데요? 오, 백팔. 오, 충전 속도가 백팔 킬로와트나 나오고 있습니다. 감동적인데? <laughs> 한 시간 십오 분이 걸린다고 하지만 백 퍼센트까지요. 제가 봤을 때 지금 다섯 시 십오 분이니까 백 퍼센트까지 한번 충전이 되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다섯 시 십오 분입니다, 여러분들.
Two hours later.
어, 약속했던 한 시간이 지났지만 구십 퍼센트까지만 충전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옆에 차가 있어서 길게 충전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구십 퍼센트만 돼도 어, 출력을 행사하기까지는 충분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현재 에스오씨는 구십 퍼센트 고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SOC 구십은 아니고 팔십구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몇 초야? 우와, 사 초 삼사? 대박! 우와, 대박. 역시 역시 여러분들 배터리가요 밀어주는 게 짱입니다. 와, 어, 이 정도로 나올 거라고는 생각 못했는데 사 초 삼사? 제가 찍어본 모델에서 기록 중에 거의 가장 좋은 기록인데요. 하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현재 온도가 이십육 도죠. 타이어 적당하게 데워놨죠. 타이어 완전 새거죠. 유에이치피 타이어죠. 와, 옛날에 맨날 재보면은 사 점 육 초 막 이렇게 나왔었는데 역시 배터리 에스오씨가 꽉 차 있으면은 제로백 수치 잘 나옵니다. 다음번에 곧 만나게 될 새로운 주인분께 인도를 드릴 때 제로백 수치와 몇 킬로미터를 갔는지에 대한 군산 챌린지의 결과값과 배터리 충전 속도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이렇게 알려드리면 될 것 같고요. 또한 배터리 용량에 따른 파워 변화, 출력의 변화 값에 대해서 확실하게 따져볼 수 있었답니다. 거의 뭐 영 점 사 초, 영 점 오 초 정도가 빨라지는 거니까 이거는 어마무지한 수치예요. 십구 퍼센트와 팔십구 퍼센트의 차이가 이렇게 어마무지하게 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있잖아요, 트랙을 타거나 타임 어택을 할 때는 거의 한 바퀴만 싹 돌고 배터리가 빵빵하게 남아있을 때 최대한 밀어 넣어야, 밀어 넣고 트랙 안에 들어가야 최고 속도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<laughs> 그런 부분에 대해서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다음번에 더 좋은 전기차 관련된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라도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.